자, 이십 번 문제를 보시면 어, 제가 볼 땐 어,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말고사 범위 문제입니다. 연립부등식 문제고요. 이걸 만족시키는 x의 값의 범위가 이렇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 범위가 이렇다는 걸 잘 이해해야 돼. 자, 뭔지 모르겠지. 자, 우리는 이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잘 들어보세요, 내 얘기를. 이 차 부등식이죠. 이 차 부등식이죠. 아닙니다. 왜냐면 우리가 여기 a랑 a 플러스 b가 영이냐 영이 아니란 말이 문제 조건에 아무데도 없습니다. 맞죠? 맞죠? 그런데 말입니다. 잘 봐요. 이 생각이 들었어야 돼. 영보다 작다를 풀었는데 이 두 개의 공통 범위가 이거래요. 네? 이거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가정을 해보자고. 나는 그걸 언제 느꼈냐면 이 문제를 풀 때 이 기역 있잖아. 기역 조건이 괜히 주어진 게 아니야. 이 조건을 풀면서 아, 저게 둘 다 이 차 부등식이면 안 되는구나 느끼라는 거야. 잘 봐. 우린, 나는 이제 이미 한번 풀어봤으니까 내가 설명을 하자면, 만약에요, 둘 다 영이 아니라 칩시다. 이게 얘도 이 차 부등식이고요. 얘도 이 차 부등식이라고 치자고요. 여기까지 납득이 되죠? 그럼 잘 보세요. 지금 모든 값의 범위가 어떤 특정 값보다 작다죠. 그럼 여기가 P면요, 여기 다 돼야 돼요, 이만큼이. 그죠? 맞잖아요. 공통 범위가 공통 범위가 P보다 작다니까 이 다 돼야 된다니까요, 여기까지. 맞죠? 아, 맞다 그래. 맞잖아요. 근데 얘가 만약에 아래로 볼록이다. 둘 중에 하나가. 아래로 볼록이면 영보다 작다 해가 지금 다 영보다 작다 푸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런 범위가 나올 수가 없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여기가 되기 때문에. 이해되죠? 그러니까 아볼은 안 되겠네 라는 느낌이 들어야 돼. 맞죠? 그럼 하나가 아볼이고 하나가 위볼이, 위볼이면 이것도 안 되겠네요. 안 돼. 절대 될 수가 없어. 왜냐면 지금 공통 범위가 뭐냐면 저 P보다 작거나 같다거든요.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납득이 되십니까? 내 말이? 예? 그러니까 둘 다 위볼이어야 돼, 그럼. 근데 둘 다 위볼이어도 말이 안 돼. 왜 말이 안 되냐? 잘 봐. 여기가 P라고 합시다. 그럼 작거나 같다는 여기입니다. 그럼 다른 위볼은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된다고 칩시다. 그럼 범위가요, 이쪽 또 나옵니다. 예? 납득이 되세요? 이쪽이 또 나온다고, 범위가. 그러니까 이거만 해가 나오는 게 아니야. X가 P보다 작다만 해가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 어? 그럼 문제 잘못 출제했네요? 가 아니야. 그게 아니고 하나가 이 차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느껴졌어야 돼. 느낌 알겠죠? 그럼 둘 다 이 차가 될 수 없습니다. 이 문제는. 느낌 알겠죠? 그거를, 그거를 저 기역 보기를 보고 해석해봐. 이게 문제의 취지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기역을 갑니다. 보세요. 기역 가보면 a가 얼마래요? 마이너스 일이래죠? a가 마이너스 일이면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에 b 마이너스 일의 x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일단. 그래서 얘를 먼저 풀어보면요. 인수분해 되거든요. 이게 마일 일, 그 다음에 b 일 크로스로 하면 얘 나오죠? 맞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위로 볼록이니까 자 보세요. 위로 볼록이니까 위로 볼록 그리시고요. 여기가 마일, 여기가 b, 아니면 b 마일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일단 문제 자체가 납득이 되시죠? 여기까지? 예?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보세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지금 여기랑 여기가 해인데요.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작다 아니면 x가 b보다 작다. 이거 둘 중에 하나가 해입니다. 얘는요. 근데 저 밑에 거를 보면요. a 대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b 마이너스 일의 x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x제곱 플러스 bx 그 다음에 어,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작다 이렇게 되죠. 여러분 근데요 잘 봐요. 이런 범위에서 여기서 얘가 이 차 부등식이 돼버리면 어? 아래로 볼록은 절대 될 수 없고 위로 볼록이 된다고 치면 지금 범위가 이렇게 한쪽 범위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나올 수 없으므로 없으므로 얘는 b가 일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b가 일이 돼야 되고 그러면 b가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해서 x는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둘 다 이 차 부등식이 될 수 없다고요. 해가 이렇게 한쪽 방향만 p보다 작다가 나오려면 납득이 됩니까? 내 말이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b는 일이에요. b는 일이고 여기다 일 대입해봐요. 일 대입하면 b가 일이니까 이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일, 이것만 되는 거예요. 납득이 되시죠? 그러면 지금 이거하고 b가 일보다 작다죠? 얘 다 등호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기역 보기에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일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녀석의 해는요. 지금 요거 b가 일이 돼야 되니까 이 녀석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둘의 공통 범위는 어디가 나옵니까? 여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때는요. 이때는요. x의 범위가 공통 범위니까 마이너스 작다. 이게, 이게 답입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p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납득이 되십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 갔죠? 여기까지? 예? 됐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납득이 되죠? 니은 볼게요, 그럼.
자, 니은을 보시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니은은 어, B가 양수냐라고 물었죠. B가 양수냐. 이제 기역, 기역 가지고 기역을 만약에 내가 해석을 했다. 해석을 했으면 이 문제는 이제 거의 저기 팔 분 정도는 넘은 거야. 실제 시험장에서 만약에 해석을 했으면. 자, 그럼 보시면요. 이제 어떻게 되냐. 니은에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둘 중에 하나 영 되는 거 아시죠? 둘 다 이 차 부등식이면 말이 안 되잖아요. 맞죠? 그러면 여기가 영이 되느냐, 여기가 영이 되느냐 둘 중에 하나인데, 일단 A가 영이라고 칩시다. A가 영이면 어떻게 되냐면 x, bx, 그 다음 플러스 b 플러스 일, 얘가 영보다 작다. 이거랑요. A가 영이면 bx제곱, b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 플러스 일의 x, 얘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걸 풀어주면 일단 자, 이거의 공통 범위가 뭐야? P보다 작다. P를, P를 인지하지 말고 어떤 값보다 작, 작다가 해란 말이야. 그런데 요거 부등식을 보면요. bx는 마이너스에 b 플러스 일보다 작다 이렇게 돼서요. b로 나눴는데 이게 부등호 바뀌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런 범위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b는 양수라는 거고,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러므로 b는 뭐가 돼야 돼요? b는 양수가 돼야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해 가십니까? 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밑에 거를 풀어보면요. 밑에 거는 요거, 요 밑에 거 풀어보면요. x를 묶어요. 그럼 bx 뭘 묶어? 어차피 얘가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음, b가 지금 양수가 돼야 되니까요. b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영, 여기가 b분의 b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해돼요? 그러면 범위가 이 범위랑 이 범위가 되는 거니까 어, 결국 저기 답까지 생각하면, 아니 저기 저기가 사, 저, 요 p까지 생각하면 요, 요게 p가 되는 거예요. 요게. 요게 p. 느낌 알겠죠? 공통 범위가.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b는 양수. 자, a가 뭐일 때? 영일 때. 자, 두 번째는요. 이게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요. 저기가 이 차 부등, 여기 a 플러스 b가 영일 때입니다. <clears throat> A 플러스 b가 영일 때. A 플러스 b 영이 되면 날라가고요. 날라가고요. 뭐만 남냐면 x 플러스 a가 남죠. X 플러스 a가 영보다 작다. 이게 남고요. A 플러스 b가 영이면 여기가 영, 영이 날라가고 영 날라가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맞죠? 네, 여기서 이렇게 되거든요.
됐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이거 연립부등식 풀면 됩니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 근데 이걸 풀었을 때 해가 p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x는 지금 마이너스 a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요. 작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요걸 풀면, 자, 만약에 a가 양수면 어떻게 되죠? a가 양수면 이렇게 해서 해가 없습니다. 맞죠? a가 음수라는 거고요. a가 음수라는 거고 이렇게 해가 될 텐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면 이 범위랑 이 범위가 될 거고요. 그러면 이거 영 되는 게 근이니까 x제곱이 마이너스 a분의 일 이렇게 돼야 되겠죠. 당연히 a는 음수가 돼야 됩니다. 맞죠? 그럼 봐요. 여기서도 b가 양수인 걸 확인했어요. 왜? 여기가 음수니까 얘는 반드시 양수 돼야 되죠. 합이 영이니까요. 그러니까 자, 여기까지만 일단 하고 니은은 맞습니다. 이해되죠? 왜냐하면 이 두 가지 케이스뿐이 없는데 이 두 가지 케이스 둘 다 b는 양수가 돼야 됩니다. 내 말 이해했습니까? 자, 그럼 보세요. 이제 이 범위에서 이제 요거 영 되는 게 x는 뿔마 루트 얘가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a분의 일. 여기까지 납득되시죠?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가 어 마이너스에 루트 마이너스 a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루트의 a분의 일, 아니 루트의 마이너스 a분의 일 얘가 되는 거거든요. 납득되시죠? 자, 그러면요. 지금 요 녀석 있죠? 마이너스 a보다 작다. 그럼 이제 범위가 어떤 p 값이 있는데 그거보다 작다가 공통 범위가 돼야 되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루트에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요. 여기 루트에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납득되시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 범위, 이 범위가 되는데요. 됐죠? 그러면 여기랑 여기가 범위인데 공통 범위가 p보다 작다가 돼야 되니까, 네? 자, 일단 a 음수니까 마이너스 a는 양수 아닙니까? 맞죠? 맞죠? 그럼 여기가 양수고요. 지금 여기는 음수죠? 맞죠? 그럼 마이너스 a는 이쪽 어딘가 있겠죠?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범위가 될 거 아닙니까? A가요? 이렇게 범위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요, 여기에서요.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쪽으로 못 가요? 여기까지 되죠? 안 됩니다. 이건 안 됩니다. 여기가 마지노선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럼 이거 왜 주어졌을까? 자, 디귿이 이거, 이것 때문에 주어진 겁니다. 봐요. 그럼 결국 마이너스 a가 뭐보다 작거나 같냐면 루트에 마이너스 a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납득이 되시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네? 이해되시냐고요? 그럼 보세요. 얘도 양수고요. 얘도 양수거든요. 같은 양수끼리는요, 제곱을 해도 부등호가 안 바뀝니다.
제곱으로도 안 바뀐다고? 그럼 얘가 a제곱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a분의 l 되죠? 이해 되실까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a가 지금 현재 뭐죠? 음수죠. 응? 그럼 양변에 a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겠죠? 부등호 바뀌겠죠? 그럼 따라서 a 삼승이 마이너스가 크다. 그래서 디귿이 틀린 겁니다. 이해되죠? 아, 크거나 같다. 납득이 되십니까? 어, 되게 어려운 문제입니다. 내가 볼 때. 어렵고요. 생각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문제예요. 이 문제가 제가 볼 때는 지금까지는 거의 최고나도 여기 이십 번까지는 얘가 뭐 독보적입니다.